안녕하세요. 뜻밖의 행운입니다. 요즘 날씨가 부쩍 추워지다 보니까 문득 생각나는 게임이 있습니다. 바로 닌텐도 게임, 그 중에서도 모여봐요 동물의 숲. 따뜻한 방구석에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즐길 수 있는 게임이죠. 게다가 현재 30% 할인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정말 오랜만에 접속을 했는데요. 오늘은 모여봐요 동물의숲 게임을 이제 막 새로 시작을 했거나 저처럼 오랜만에 접속한 분들을 위해 모여봐요 동물의숲 게임을 진행하는 데 필요한 3가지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모두 준비되셨나요? 고고싱! 가장 먼저 스마트폰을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스마트폰은 게임 초반에 너굴을 통해서 전달을 받게 되는 물품인데요. 게임을 진행하면서 스마트폰을 확인해야 하는 일이 종종 발생합니다. 너굴 마일을 획득하거나 DIY 레시피를 확인하거나. 방법은 간단합니다. 조이콘에서 ZL 버튼을 누르면 스마트폰 확인이 바로 가능합니다. 참고로 확인할 내용이 있으면 앱 왼쪽 상단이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다음은 과일을 먹는 방법입니다. 모여봐요 동물의숲 게임에서는 나무를 흔들면 나무에 매달려 있는 다양한 과일을 획득할 수 있는데요. 획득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먹을 수도 있습니다. 방법은 조이콘에서 X 버튼을 누른 후에 원하는 과일을 선택하고 A 버튼을 누릅니다. 한 개 먹기를 선택한 후에 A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야무지게 먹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게임을 저장하는 방법입니다. 저는 보통 텐트 안에 들어가서 게임을 종료하는데요. 게임을 종료하기 전에 반드시 저장을 해줘야 합니다. 그래야 지금까지 진행했던 데이터가 다음에 접속을 했을 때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이죠. 저장 방법은 간단합니다. 조이콘에서 마이너스 버튼을 누른 후에 저장하고 마치기를 누릅니다. 그러면 게임 저장이 완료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알아본 모여봐요 동물의숲 3가지 꿀팁. 모두들 모여봐요 동물의숲 게임과 함께 따뜻한 겨울을 보내세요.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